자, 이번에는 10.html 만들고요. 자, 느낌표 하나 주고 스타일 주고 스타일 안에다가 또 넣어볼게요. Media query. Media query 영어로 쓰면은 media query 이렇게 그렇죠? Media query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CSS에서 어떤 스타일을 우리가 선택을 하고 적용을 하고 이럴 때 조건을 넣고 싶을 때 사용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사용법부터 알려줄게요. 이렇게 쓰거든요. Media, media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조건을 넣어요. if문처럼. 그리고 여기다 스타일을 넣어요. 이게 media query거든요. 자, 일단 써볼까요? 조건 넣고 스타일 쓴다. 이게 문법이다. 사용법이 이거예요. 사용법이. 아이고, 그냥 이렇게 하자. 정리도 해드릴게요. 조건을 붙여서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을 때 사용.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항상 h1 태그에다 이렇게 적용하면 무조건 적용이 됐었죠. 무조건 적용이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미디어를 붙여가지고 여기에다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을 붙여줘요. Max width, 이거는 이제 윈도우 브라우저가 최대 800픽셀까지는 즉 800픽셀 이하일 경우에 사이즈가 그때는 이걸 적용하겠다라고 해놓고 이 안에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선택자를 써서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A라는 선택자를 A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를 토마토로 입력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토마토 배경색이 되겠죠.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뭐랄까 div를 할게요. 그냥 .a 해가지고 A 클래스가 있고 안녕하세요로 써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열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로 돼 있죠. 근데 얘를 화면을 줄였어요. 이렇게 줄이니까는 토마토 배경색이 적용이 됐죠. 또 늘려볼게요. 늘리면 없어지죠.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media query라는 게 조건을 달기 때문에 이렇게 이 조건 안에서만 얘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을 붙인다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반대로 또 다른 조건을 붙일게요. 또 다른 조건 붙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min width라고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최소 너비가 지정이 되는 거죠. 800픽셀을 주면은 800픽셀 이상일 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태그 준 게 background color를 이번에는 blue로 해볼게요. 해가지고 이제 얘가 다시 F를 누르면은 blue로 돼 있는데, 그죠? 줄이면은 토마토가 되고 늘리면은 800, 여기가 800 픽셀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바뀌는 거예요, 얘가. 뭔 말인지 알겠죠?
네.
White로 통일합시다. 이렇게 다시 보여줄게요.
음. 음.
이게 이제 media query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안에 조건이 들어간다라는 거고 앞으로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현장에 가가지고 CSS를 다루게 될 때. 그래서 알아두셔야 돼요. media query도. 자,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max width를 조금 간격을 줘볼게요. 600픽셀로 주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줘서 이번에는 min width를 1000으로 줄게요. Min width를 1000으로 주고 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 600픽셀 이하까지는 모바일로 적용이 된다 해가지고 모바일이라고 써줄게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클래스명이 들어가죠. 데스크톱 1000픽셀이 데스크톱부터가, 이게 1000픽셀부터가 데스크톱으로 인정을 한다. 그런 개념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를 갖다가 이제 데스크톱에서는 안 보이게 하고 싶고 모바일에서만 보이게 하고 싶다. 뭐 이럴 수가 있죠. 디스플레이를 뭐 block으로 한다 이 말이죠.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또 모바일을 넣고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아이고, 데스크톱을 넣어볼게요. Display block이구나. 참, none으로 할게요. 얘도 다시 줄이면은 모바일 없어졌죠.
음. 네.
모바일 상태 됐을 때 모바일 없어지죠. 거꾸로 해야 되겠다, 이거.
거꾸로 할게요. 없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작을 때 모바일이 남고 데스크톱이 남고, 그죠?
네.
이게 모바일. 중간 단계는 둘 다 지금 600에서 1000 사이.
음.
600에서 1000 사이는 둘 다 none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둘 다 나오는 거고, 여기 데스크톱, 모바일.
음. 음. 네.
그럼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이걸로 알 수 있는 거는, 아, media query를 사용하면은 우리가 반응형 웹을 만들 때 이런 조건을 줘가지고 이 조건에 맞게끔 미디어를 수정할 수가 있다.
음. 음.
이런 취지에서 우리가 이제 반응형 웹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CSS에서도 이 부분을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됐죠?
네.
그래서 이제 반응형 웹 디자인이라고 하죠. 우리가 반응형 웹 디자인을 할 때 이제 기본이 되는 거고, 반응형 웹 디자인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device 종류에 따라서 그 웹에서 나오는 화면이 그 어떤 해상도에 따라서 유연하게 바뀌는 그런 컨텐츠, 유연하게 컨텐츠가 배치가 되는 그런 기술을 반응형 웹 디자인이라고 해요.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